안녕하세요. 원유띠와 코린이 시절부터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구독자 천 명 이벤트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거의 다 소진되어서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고, 이제는 날씨가 더워져서 더운 낮에 커피 한잔 하시라고 퀴즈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퀴즈, 현재 상승 랠리를 주도하는 아비트럼이 속한 섹터는 어디일까요? 정답은 네 글자고요. 기존 이더리움의 새로운 블록체인을 추가해서 거래하는 방법을 일컫는 말입니다. 그리고 샤펠라 업그레이드가 중점을 둔 확장 솔루션, 이 확장에 관한 섹터고요. 참여 방법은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정답을 전송해 주시면 문자로 정답을 보내주시는 분들께 선착순으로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정답을 아시는 분들, 눈치채신 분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뒤에는 제가 먼저 정보를 알고 입수했던 이 이 차 airdrop, 아비트럼 airdrop 여부가 표결 계획인데요. 찬성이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진행을 하려고 만든 투표기 때문에 먼저 준비해서 신청하신 분들이 더 많은 아비트럼 개수를 받으실 수 있겠죠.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오 사십육 퍼센트 수익, 사십사 퍼센트, 팔십칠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 비트코인 캐시 칠십이 퍼센트 모두 이렇게 수익 내셨습니다. 아비트럼 이십칠 퍼센트 오백만 원 수익, 이십육 퍼센트 천구백만 원 수익, 이십육 퍼센트 삼천이백만 원 수익. 말씀하시는 거 보면은 아비트럼 더 들고 갈 걸 그랬네요. 진짜 대박이다. 아비트럼 늦더라도 잡을 걸 그랬네요. 믿고 가는 건데. 이렇게 많은 말씀 해주시는데요. 아비트럼 칠백육십사 퍼센트, 아비트럼 삼천오백만 원 수익, 앱토스 못 잡았던 거 복수했습니다. 이렇게 일억 오천만 원에서 일억 이상 매수하시는 분들은 다들 천만 원, 이천만 원 가지고 무료정보 공유방 입장하셔서 일월부터 중국계 그리고 레이어 원 이 코인들로 수익 내셔서 이제는 시드가 억 단위가 되신 겁니다. 제가 구독자 종목 추천 아비트럼 천오백팔십 원에서 천육백이십 원 샤펠라 업그레이드 수혜로 레이어 투 대장주 주목해야 하고 제이의 앱토스 가능성이 매우 높은 차트다. 왜? 현장이 없다. 이렇게 말씀드려서 끌고 오셔가지고 이렇게 수익 내신 겁니다. 근데 이 정보 제가 어떻게 알았죠? 아비트럼 상승 하루 전에 홍콩에서 이 마켓 메이킹하는 엠엠팀 그리고 고래들 홍콩 웹쓰리 컨퍼런스 행사장 브이아이피 부스에서 미팅을 했습니다. 제가 차트 보고 매집 구간이라고 말씀드렸던 그 천오백 원대 가격대, 누군가는 여기서 계속 매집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던 그 가격대에서 이들은 매집을 했고 이제 상승시킬 거다라는 힌트를 줘서 바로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공유해드리고 이런 수익을 남겼습니다. 제가 홍콩에 가는 이유 세 가지가 있었죠. 니어 상승해서 수익 냈습니다. 네오 상승해서 수익 냈습니다. 호재 일정이 아직 멀어서 진입 안 했습니다. 근데 뜻밖의 아비트럼 이 아비트럼 관련된 프로젝트와 정보가 너무 많아서 수익을 한번 크게 냈는데요. 아비트럼 사월 이십일부터 이십오일에 더 많은 호재가 있으니까요. 이 호재 궁금하신 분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숫자 일 보내주시면 모두 공유받고 있는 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비트럼 제이의 앱토스 가능성이 높은 게 아니라 이제 확실해졌으니까요. 꼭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 아비트럼 관련 많은 정보 공유 받으시고 올해는 수익 내는 투자자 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말씀드릴 종목 바로 이 아비트럼 뒤를 이은 아비트럼에서 나온 첫 번째 밈코인 아비도지입니다. 이 아비도지를 매수하시라고 제가 오늘 영상에서 다루는 게 아니라요. 아비트럼을 매수하셨던 분, 아비트럼 생태계에서 활동하셨던 분, 아비트럼 매매에 참여하셨던 분들 모두 다 받을 수 있는 아비트럼처럼 airdrop으로 시작하는 프로젝트인데요. 이 아비도지 성공적으로 출발을 했고 상장 그리고 airdrop이 순항 중에 있습니다. 이 airdrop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 꼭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airdrop을 받으신다면 맥시라는 거래소 맥스씨에서 매도를 해서 수익을 챙겨 가실 수도 있고, 더 큰 세계의 중앙화 거래소에서 상장 제의를 받았다는 이 중앙화 거래소에서 기다렸다가 매도하셔서 큰 수익을 얻어가시는 선택지도 존재합니다. 지금 코인마켓캡 기준으로 밈코인 섹터 상승률이 전부 다 전반적으로 좋은 불장 초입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밈코인 같은 경우는 하나가 상승하면 전체 다 상승을 같이 하고 내일 사월 이십일은 도지데이입니다. 이 도지데이 때 모든 유동성들이 밈코인으로 많이 주목되는 경향이 있으니까요. 이번에 받아두면 밈코인 상승 랠리 때 많은 상승을 불러오면서 더 많은 공짜 수익, 다른 사람들 다 챙겨가는 이 공짜 수익 놓치지 말고 무조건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새로운 밈코인 페페 더 프로그, 해외에서 굉장히 유명한 밈인 페페가 밈코인으로 출시됐는데요. 사 일 만에 이만 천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만 원만 사놔도 이백만 원이 넘는 상승률을 보여줬는데요. 그만큼 지금 해외 그리고 많은 덱스, 이 탈중앙화 거래소에서는 이 밈코인 랠리가 이어지고 있는 거 꼭 아셨으면 좋겠고요. 이 아비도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아비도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아비도지 공식 사이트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이 링크 받으셔서 claim airdrop 하시면은 받을 수 있는 개수가 나옵니다. 그리고 주변에 지인분들 초대하면 초대할수록 더 많은 아비도지를 수령할 수 있으니까요. 게이지가 다 차기 전에 똑같은 비율로 우선 나눠주고 있으니 할당된 비율만큼은 먼저 받아가시고 추가로 지인분들 초대하셔서 더 많은 아비도지를 수령하시길 바랍니다. 순위 이천육백 위로 아비트럼 상승세에 힘입어서 아비도지도 상승을 한다면 정말 괜찮은 가격에 매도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제가 영상 앞에 말씀드렸던 아비트럼 이 차 airdrop도 영상 뒤에 준비해놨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아비트럼 이 차 airdrop도 수령하시길 바랍니다. 이 airdrop은 각 코인별 생태계 활성화, 즉 마케팅이니까요. 재단 측에서 전부 다 부담하는 비용들이니 공짜 수익 안 챙기시면 챙긴 사람들에 비해서 손실을 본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가만히 앉아서 손해보는 것보다는 뭐라도 공짜 수익을 챙겨서 소고기를 사 먹거나 다른 종목 물타기의 비용으로 사용하던가 추가적으로 좋은 종목에 진입해서 더 큰 수익을 만들어내는 자금으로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삼월부터 시작한 airdrop으로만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달성률 현재 팔 퍼센트고요. 신청한 베이스와 제트케이싱크 수령하게 된다면 천육백팔십만 원 추가해서 이십사 퍼센트, 그리고 레이어제로 굉장히 유망한 프로젝트죠. 이 레이어제로 airdrop 신청해서 수령하시면은 육천 불 정도 추가해서 삼십 퍼센트 돌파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레이어제로는 시리즈 B에서 삼성넥스트, 컴투스, 그리고 많은 브이씨들의 투자를 받았는데요. 시리즈 B 유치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호재입니다. 일 점 이억 달러, 약 천육백억 원을 투자받은 이 프로젝트 airdrop 공격적으로 진행을 한다면 충분히 좋은 수익을 남겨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레이어 제로를 제외하고도 다음 좋은 호재는 지금 가장 핫한 코인이죠. 아비트럼 이 차 airdrop 신청 호재가 나왔는데요. 이 차 airdrop 한 계정에 천 개씩입니다. 예상 수익은 지금 가격 기준으로 약 이백이십만 원이니까요. 안 받으면 정말 나만 바보 되는 그런 흐름이 되는 겁니다. 신청 방법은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숫자 일 보내셔서 일 차 못 받으셨다면 이 차 airdrop은 꼭 신청해서 천 개씩이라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